장수, 어디 갔니? 추, 올라와. 자, 간식이 있어요. 자, 식사 기도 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장수와 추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록 여러 피가 섞인 잡종이지만 하나님, 우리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또 목사네 개새끼라고 욕먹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, 우리 장수와 추를 건강하게 살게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추, 장수. 그렇지. 너네 왜 아멘 안 해?